네, 우주 지구별 지구인 80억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또 한 분의 스타가 탄생됐습니다. 바로 권리안 위원님이신데요. 자, 이분은 그 유명하신 과학의자의 대명사 공인구 위원님 있죠? 그분이 로하이 리더십으로 리더한 권리안입니다. 자, 우리 권리안 위원님 오늘 이렇게 아름다운 분이 100일 인증을 받았습니다. 아, 참 이게 3일, 우리 작심 3일이라 하죠. 3일도 넘어가기도 어려운데 3일을 통과했고요. 그 다음에 21일, 마의 21일 정말 어렵습니다. 통과됐고요. 100일입니다. 지구인 여러분, 왜 우리가 100일 떡을 돌릴까요? 예, 100일 이상 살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래요. 자, 100일 통과됐습니다. 오늘 권리안 의원님 참 분이 너무 아름다우시네요. 이렇게 아름다우신 분이 정말 쓰레기를 줍는다는 거는 정말 어렵습니다. 예, 특히 아름다운 분들 잘 안 주워요. 근데 지구의 모든 쓰레기를 100일 동안이나 함께 해주셨다는 겁니다. 자, 오늘 권리안 의원님 어떻게 해서 참 어려운 일인데 특히 코로나19 이 시대에 쓰레기 줍게 됐나요?
네. 저 공인구 원장님 쓰레기 줍는 거 보고 뭔가 했었는데 굉장히 저분이 권리와 의무를 가진 어떤 노블리지 오블리지를 실천하시는 분처럼 그렇게 보였어요. 그래서 궁금해서 그 다음 날부터 저도 따라하기 시작했고요. 시작하면서 아, 정말 세상에 대한 빚을 조금 갚는구나 이런 마음으로 시작했는데 10일, 20일, 30일, 100일 뭐 이렇게 지나면서 굉장히 저 자신이 자랑스러웠어요. 그래서 이거를 좀 더 많은 분에게 우리가 그 전도하듯이 해야 되겠다는 그런 사명감마저 들었어요. 굉장히 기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 역시 우리는 로하이 리더십이랍니다. 먼저 낮은 거를 리더하면 그 다음부터 하이가 옵니다. 자, 우리 공인구 위원님도 리더로 모셨잖아요.
네.
저분도 과학 의자로 유명하신 분이잖아요.
네, 네.
예. 어떻게 보면 수명이 엄청난 연장을 주는데요. 자, 우리 권리안 의원님은 또 더 중요한 일을 하고 계시네요. 바로 바다입니다.
네.
이 바다에 굴 사업을 하고 계신다고 들었어요.
네.
굴.
네.
자, 굴 사업이 이 자연 환경과 어떤 연관이 있는지 한 말씀 해주실까요?
천혜의 갯벌에서 우리가 이제 굴사업을 하고 있는데 사실 자연이 주는 이 혜택을 우리가 누리고 있으면서 또 환경을 오염시키기도 하는 이런 이중적인 성격이 있는데 앞으로 우리가 이제 먹거리가 중요한 시대니까 우리의 먹거리를 위해서라도 쓰레기 관련된 이런 그 오염을 배출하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더더욱 지금 우리가 하는 TD 운동이랑 많은 연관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바다를 좀 더 깨끗이 하는 것이 우리가 앞으로 사는 길이니까 중요성을 많이 느끼고 있어요.
아, 예. 우리 권리안 의원님은요, 지금 바다에 굴 사업을 하고 계십니다. 참 중요한 사업인데 문제는 가정부터 들어가 볼까요? 자, 가정에 우리 싱크 배수로에 음식물 쓰레기가 있으면 바로 그게 어디로 가죠? 그냥 배수관을 통과해서 결국은 하천, 강, 바다로 흘러갑니다. 자, 이분이 아무리 좋은 굴 종자와 굴 사업, 판매까지 다 한다 하시지만 이미 굴이 바다에 오염이 됐기 때문에 우리는 결국은 썩은 굴을 먹게 되죠. 우리 권리안 의원이 이렇게 100일 동안 정성스럽게 쓰레기를 아무리 많이 줍고 청결하게 해도 결국 굴이 오염됐다는 현실은 너무나 마음 아픈 현실입니다. 자, 지구인 여러분, 우리 권리안 의원님이 100일 하셨어요. 그럼 그 100일 또 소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100일 동안에 하면서 뭔가가 이제 뭐 그냥 안 주워야 되겠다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근데 100일간 어떻게 했는지 오늘 수상 소감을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크리스찬인데요. 처음 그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 제가 만나지 않았을 때 성경책을 그 들고 다니시는 분을 굉장히 부러웠어요. 근데 제가 TD 활동을 하고 나서 TD 활동한다는 이 자체가 너무 자랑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TD 활동을 하고 있다는 걸 주변에 좀 알렸을 때 그들이 그런 부러운 눈빛으로 저를 봤어요. 오, 정말 대단하네요. 오, 저는 100일밖에 안 했지만 대단하네요 소리를 많이 듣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아들, 며느리한테도 자랑을 하고 있고요. 친구들한테도 많이 지금 권하고 있습니다. 너무 행복해요.
아, 예. 자, 중요한 건 우리 지구인 80억 여러분, 전 세계 어딜 가나 TD 운동을 안내했을 때요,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요, 바로 이 끝부분입니다. 행복하다였습니다. 공통된 점은요, TD를 많이 하면할수록 행복하다. 자, 우리 권리안 위원님께서 오늘 굴사업을 개인적으로 하시는 분인데 이 바다의 오염의 중요성을 굉장히 느끼신 분이니까요, 더더욱 행복한 거예요. 이 행복, 내 가족과 이웃과 지구인 80억과 함께 한다면 이분이 원하시는 신, 하나님이 기뻐하시리라 믿습니다. 여기는 지구에서도 한국, 우리 권리안 100일 인증식 현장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